교육 컨설턴트 슈퍼맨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인사 담당자가 직접 들려주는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이 선한조직을 만드는 것이 현대사회에서 더 중요한 이유, 이 부조리한 조직에서는 어떤 일이 발생되는지, 그리고 보여주기식 그 허위 매출에 대한 문제 부분에 대해서 어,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교육영업직 종사자분들이라면 한번 보시면은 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영상 한번 편성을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변 내용은 음성으로 좀 잘 들어주시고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부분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그 선한조직을 만드는 것이 현대사회에서 이 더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 건데, 자, 현대사회에는 현재 다양한, 다양한 세대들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비슷한 세대가 일을 하거나 이 동질적인 사람이 이 일을 하면은 이런 부조리라든지 뭐 나쁜 행동에 대해서 뭐 심리적인 면역력이 좀 강해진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우리도 뭐 동년배기라든지 어, 내 주변의 사람들, 아는 분들이 좀 나쁜 짓을 하거나 이런 게 있으면 용인해주기도 하지만 전혀 다른 사람이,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나쁜 짓을 하면은 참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자, 어떤 조직이 부조리해진다라는 것은 이 나쁜 리더가 주도권을 가져도 조직원들이, 조직원들이 반항을 하지 못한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조직들은 결국 그 나락으로 빠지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부조리한 조직에서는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될까요? 자, 내부 부조리가 많아지면서 가장 먼저 발생하는 것은 능력이 있고 착한 사람이 먼저 떠난다라는 점입니다. 더 좋은 회사로 이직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아예 이쪽 일을 그만두던지 말이죠. 자, 정의로운 자는 부조리한 자 밑에서 심리적으로 버틸 수가 없다라고 하네요. 자, 아무튼 이 악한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악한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바로 능력이 있는 착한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세대가 일을 하면 이제 일을 하는 곳들일수록 이 리더분들이 나쁘면 안 되겠죠. 자, 그렇게 리더는 이제 반드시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 착한 리더 밑에 있는 사람들은 착한 리더 밑에 있는 조직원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좀 안 좋거라든지 시련이라든지 역경이 와도 버틸 힘이 악한 성향의 리더 밑에 있는 사람보다 더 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을 돕는 사람은 전혀 자신과 무관한 시련이 와도 버틸 수가 있어서 더욱더 강하게 된다라고 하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착한 리더인지 나쁜 리더인지 판단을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자, 기본적인 것들부터 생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월급은 제때 나오는지, 뭐 휴무 보장은 잘 해주고 있는지, 뭐 개인 일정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어, 개인 일정 같은 것도 조율이 좀 가능한지, 뭐 직원들과의 의사소통 부분을 자주 하는지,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뭐 나몰라라 하진 않는지, 앞으로에 대한 회사에 대한 비전 제시라든지 뭐 자신감 같은 거 심어준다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최근에 면접을 봤는데 좀 어이가 많이 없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 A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A라는 회사가 그 회사의 팀, 뭐 부서, 매출, 실적을 맞추기 위해서, 위해서 본인의 카드 또는 제삼자의 카드로 결제를 해서 매달 그 매출을 메꾸고 한두 달 뒤에 환불을 해서 이런 보여주기, 보여주기식, 맞죠? 보여주기식 영업하는 곳들이 있는데, 자, 이 회사의 리더, 착한 리더일까요? 나쁜 리더일까요? 판단은 현재 각자 자리에서 한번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매출 중요하죠. 회사의 매출도 중요하죠. 자, 매출을 하게끔 도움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주는 게 중요한 건지, 매출이 더 중요한 건지, 자, 직원분들이 현재 부족하고 힘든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조직의 관리자 팀장분이라면은 항상 늘 고민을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아닐 수 없겠죠. 자, 물고기, 예를 들어 볼게요. 물고기 낚시를 하는데 처음에 한두 마리 잡아서 보여줘서 너가 가져, 네 거야 하면 당연히 좋아하겠죠. 자, 결론적으로 밥을 계속 떠먹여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숟가락, 숟가락질 잘하는 방법을 직원들에게 알려줘야 되겠죠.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해, 이거 해, 저거 해, 이런 명령식 어조로 통해서 어조를 통한 조직관리에 하는 리더 밑에 있으시다면은, 자, 본인은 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열심히만 하래. 직원들은 분명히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할 겁니다. 뭐라는 거지? 도대체 저 사람은? 뭐 조금 약간 강한 분위기 좀 조금 이상해졌는데, 아무튼 이 자신들이 정해놓은 원칙을 따르는 것, 자신들이 정해놓은 원칙을 따르는 것. 이게 정의가 아닙니다. 한 상황에서 적용된 원칙이 다음 상황에서는 절대로 같이 적용될 수 없는 사례들이 많이 있죠. 그렇기에 상황이 바뀔 경우 어, 사람의 행동이 바뀌고 또 룰도 바뀌어야 되겠죠. 무엇이 원칙인지 최대한 많이 고민하고 그 고민하는 부분에 시간을 쓰는 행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효율성이 떨어지지 않냐라고 효율성이 떨어지지 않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고민을 해서 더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고 다음번에 같은 내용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데 이 시간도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전략 중에 한 가지라고 할 수 있겠고, 자, 혼자서 독단적으로 바꾸고 변경하고 하는 행위보다는 어, 고민한 내용들을 직원들과 팀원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결정하면 더욱더 좋겠죠. 최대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부분이 이런 회사 조직 공동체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주제가 선한조직을 만드는 것이 현대사회에서 더 중요한 이유, 그리고 어, 이 부조리한 조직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그리고 뭐 허위 매출에 대한 문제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내용을 무거운 주제를 좀 담아서 얘기해봤습니다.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하고요. 어, 앞으로 또 교육 영업직, 이제 뭐 이직이라든지 면접 관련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도 있으실 분들도 있을 텐데 하단 상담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 도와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